안녕하세요. 꿈쌤 백수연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우리 고등학생 친구들이 어, 저에게 청소년 지도사와 작가에 대한 직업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인터뷰 요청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 지도사를 꿈꾸는 다른 청소년들에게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라는 직업이 궁금하신가요? 그럼 우리, 어, 우리 친구들이 질문한 선생님의 그런 인터뷰 내용을 한번 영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 우리 꿈쌤의 책을 읽으면서 진로 고민이 많았던 자신에게 좀 도움이 되었대요, 이 책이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작가님께서 책을 쓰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라고 물어봤어요. 우선 선생님 책을 읽어주셔서 너무나 <laughs> 고맙습니다. 사실 십 대로 살아간다는 게 대한민국에서는 쉽지 않아요. 특히 여러분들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어, 정말 입시 준비에 굉장히 지치기도 하고 부담감이 클 거예요. 어, 선생님이 현장에서 십 년 넘게 청소년들을 만나면서 가장 느낀 점이 뭐냐면, 어쩌면 우리 청소년들이 좀 나의 고민을 해결해줄 그런 해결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좀 나만 그런 건 아니구나, 좀 위로받고 그저 나의 마음을 좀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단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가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 어른들의 그런 잔소리 같은, 꼰대 같은 그런 잔소리 조언보다는 실제로 우리 또래 청소년들의 고민과 또 경험이 담긴 그런 리얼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라고 좀 위로받고 좀 공감도 되고, 그리고 스스로를 좀 토닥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해서 이 책을 집필하게 되었어요. 바로 이렇게 괜찮아 꿈이 있으면 길을 잃지 않아라는 책이죠. 다행히 이 책이 청소년 사이에서 입소문으로 많이 판매가 돼서, 어, 벌써 출간한 지 오 년이 넘었는데도요, 지금도 꾸준히 이렇게 여러분들도 읽을 정도로 많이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책이 앞으로도 여러분들 같은 또래 청소년들에게도 많이 읽히고 또 공감되고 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어, 청소년 지도사로서 활동하시는데 작가님만의 진정성 있는 소통 방법이나 팁이 있을까요? 네, 선생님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 진정성 있는 마음, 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계산적이고 좀 형식적인 만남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 사람이 좋은 일이 있거나 아니면, 어, 안 좋은 일이 있든 간에 진심으로 그 사람의 마음의 입장에서 좀 같이 축하해주고 기꺼이 응원해주는, 그렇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날 때 선생님은 굉장히 행복하고 보람을 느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 선생님한테 인터뷰를 요청한, 어, 친구들에게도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정말 진심을 다해서 인터뷰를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선생님의 책을 읽고 고민 상담으로 이렇게 독자분들이 메일을 보내주시거든요. 우리 실제로 중고생들 친구들이 많이 메일을 보내는데요. 그럴 때도 선생님이 정말 정성껏 답장을 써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은 소통의 가장 기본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음, 그 마음을 공감해주고 그리고 진심으로 그 사람에게 내 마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어, 잘 소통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나의 마음이 잘 전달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더 하나로, 어, 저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온라인으로 많이 소통을 하게 되잖-, 되잖아요. 선생님은 실제로 친구들을 만나는 대면 활동이 많이 줄어들 경우에, 어, 오히려 온라인으로 더 많이 소통을 하는 편이기도 해요, 요즘에는. 그래서 선생님은 블로그 칠 년 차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블로그를 비롯해서 유튜브나 네이버 오디오 클립 같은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작가님께서는 N잡러로 불리시며 다양한 커리어를 쌓아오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금까지의 커리어를 쌓아오시면서 <laughs> 도전에 용감할 수 있었던 이유나 원동력이 궁금합니다. 아, 맞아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거의 열 개의 직업이 있는 N잡러라고 표현을 합니다. <gasps> 열 개나 직업이 있다고요? 한번 세어볼까요? 청소년 지도사, 작가, 강사, 교수, 진행자, 유튜버, 그리고 프로젝트 기획자, 그리고 블로거, 그리고 선생님이 인터뷰어, 그리고 가장 마지막 한 가지는 엄마. <laughs> 선생님은 또 두 딸을 키우는 엄마니까요. 어, 이렇게 선생님이 다양한 직업을 가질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동, 정말 도전을 할 수 있는 이유, 원동력은요, 바로 선생님은 꿈이 많아요. 선생님은 꿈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하거든요. 이 꿈이 선생님에게는 좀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어, 단순히 꿈이 많다라는 게 그냥 난 하고 싶은 게 많아 이게 아니라 선생님은 현재 한 백칠 개의 꿈을 가진 꿈부자예요. 백칠 개가 도대체 어떤 꿈들이냐고요? 아주 단순해요. 선생님은, 어, 블로그에다가 백 일 동안에 매일 한 개의 꿈들을 하나하나씩 차곡차곡 선생님이 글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백 일 넘게 백 개 넘는 꿈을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선생님이 내린 결론은, 아, 꿈이라는 게 정말 뭔가 특별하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나의 삶에 그냥 녹아드는 모든 것들이 다 나의 꿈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꿈은, 음, 단순히 성공하는 그런 꿈들보다는요, 오히려 뭐 두 딸에게, 두 딸에게 친구 같은 엄마 되기, 나이 들어도 아름답게 <laughs> 나이 들기, 뭐 나이가 들어도 우리 십 대처럼 마음만 항상 젊게 살아가기, 가끔은 하루 종일 혼자만의 시간을, 어, 잠깐이라도 보내기, 남편과 연인처럼 살아가기, 뭐 이런 거 등등, 어, 내 삶을 재미와 행복으로 가득 채우기, 이렇게 선생님은 크고 작은 꿈들을 많이 꾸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선생님이 청소년 지도사로 단순하게, 어, 이 청소년 지도사 일만 집중하는 것뿐만 아니라 청소년 지도사 일을 하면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책을 통해서 책을 쓰니까 작가로도 활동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진로나 그런 강의를 하는 것도 강사로 활동하는 이유도 선생님의 청소년 지도사라는 직업과 아예 동떨어진 게 아니라 결국에는 청소년들의 꿈과 성장을 돕는, 어, 그런, 어, 꿈쌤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런 도움이 되는 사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선생님의 꿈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다양한 커리어에 도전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선생님이 하고 싶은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망설이지 않고 그냥 일단 도전하고 시도하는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요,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지금 한 번씩 조금씩 시도해보고 도전해보는 것도 선생님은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여러분들도, 어, 다양한, 정말 한 개의 직업이 아니라 다양한 직업들을 가질 수 있을 테니까요. 자, 선생님의 이유나 원동력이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선생님은 선생님이 하고 싶은 일들을 일단 도전을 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다양한 꿈을 꾸는 것이 바로 선생님의 N잡러의 비결이다. <laughs> 네. 다음 질문입니다. 꼭 작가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하실 일 혹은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어우, 선생님은 꿈이 엄청 많죠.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아요. 앞으로도 선생님의 메인 본업인 청소년 지도사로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선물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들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런 꿈과 성장, 좀 가능성을 좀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좀 많이 기획을 하고, 실제로 이런 사례들을 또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글을 꾸준히 쓰고 싶어요. 그래서 최근에 선생님이 하나 도전한 게 있다면, 어, 선생님이, 어, 예전에 라디오 디제이가 꿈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오디오 클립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고민 사연을, 어, 같이 이야기 나누고 또 해결해주는 이런 오디오 클립을 채널을 막 오픈을 했거든요. 바로 백수연의 꿈이 빛나는 날에라는 오디오 클립 방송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오디오 클립 방송이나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런 고민들 그리고 도움이 되는 그런 컨텐츠들을 꾸준히 올리고 싶은 게 선생님이, 어, 요즘에 해보고 싶은 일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청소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엄마, 그리고 뭐 학부모, 부모님들, 선생님들 등, 어, 성인들까지 좀 확장시켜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대상을 좀 확장시켜서 누군가의 삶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laughs> 어, 우리 진로에 대해서 자신이 없거나 좀 망설이는 청소년들에게 조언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많죠? <laughs> 청소년기는 인생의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실 가장 중요한 시기이기도 한데요. 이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학업도 물론 중요하지만 선생님은 학업과 병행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나 나의 정체성, 내가 좀 누구인지, 그리고 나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보고 내가 원하는 게 정말 뭔지 좀 많이 나의 진로에 대해서 좀 탐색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작정 내 꿈은 이거야 라고 결정하기보다는 아, 나는 이런 분야에 좀 관심이 있고 이런 분야에 흥미가 있어서 나는 앞으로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어 라는 식의 좀 탐색을 꾸준히 좀, 음, 많이 좀 해보면서 그렇게 내 꿈을 스스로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이 꿈이라는 거는요, 어, 나랑 어울리는 것들을 막 이렇게 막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나의, 내가 나의 꿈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조언해주고 싶은 한 가지는 꿈이 지금 없다고 조급해하지 말기, 의기소침해하지 말기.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꿈이 없다고 야, 너는 꿈이 없어 라고 할 때 이렇게 어깨를 의기소침 축 내리기보다는 네, 저는 아직 꿈이 없지만 아, 꿈이 없는 게 아니라 저는 경험이 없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제 꿈을 만들어 갈 거예요 라고 자신 있게 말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지금은 내가 내 꿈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구나. 그래서 나는 앞으로 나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아가고 그리고 진로를 탐색해가는 과정을 잘 거쳐야겠구나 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사에 대한 그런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사 직업을 가지게 되시면서 많은 좋은 점들이 있으시겠지만 반대로 얻은 <laughs> 직업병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나요? 아, 네, 직업병. 맞아요. 선생님 직업병 있습니다. 직업병은요, 저도 모르게 어딘가에 가더라도 <laughs> 잠깐만 진행을 하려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 <laughs> 진행병이 생겼어요. 어, 왜냐하면 아무래도 평소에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을 만날 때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처음에 낯설어하고 그리고 어색해서 말도 안 하고 뚜뭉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좀 분위기를 선생님이 화기애애하고 또 여러분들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좀 먼저 말을 걸고 그리고 어색하지 않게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이끌어가는 게 좀 습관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모임에 간다거나 좀 낯선 사람들, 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더라도 그 어색한 분위기가 굉장히 선생님은 싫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친근하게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어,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어디서 오셨어요? 하시는 일이 뭐세요? 아, 그러세요? 라면서 이 분위기를 좀, 어, 부드럽게 좀 만들고 리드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특히나 아이들이 있는 곳엔 더하겠죠. 아이들이 있는 데 가면은 선생님도 모르게 그 아이들, 모르는 아이들과 막 놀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선생님의, 어, 직업병은 어, 어딜 가더라도 뭔가 좀 진행을 한다거나 그리고 행사 그런 프로그램 기획을 했다 보니까 아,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는 약간의 선생님도 모르게 그런 직업병들이 좀 생기는, 생겼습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여파로 인해서 여러 직업들이 피해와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이 일을 하시기에 어려운 점이나 불편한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많죠. 사실 코로나의 장기화로 정말 가장 안타까운 점은 청소년 활동이 위축이 됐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사실 대면으로 청소년들을 만나는 기회들이 많은 게 바로 청소년 지도사의 일이기도 하고 실제로 친구들을 대면으로 만나야 되는데 세상에나 온라인으로 모든 프로그램이 축제들이 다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청소년들을 직접 대면으로 만날 수 없는 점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그나마 이제는 조금씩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청소년들 대면 활동을 하고는 있는데요. 이렇게 좀 비대면 활동의 장점도 있지만 아무래도 청소년들과 눈을 마주치면서 또 대규모의 그런 큰 행사들, 축제 페스티벌 같은 이런 박람회 같은 행사들이 좀 축소가 되고 오히려 가상 공간, 뭐 메타버스 이런 공간에서 만나야 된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장장, 장단점을 잘 살려서 어, 비대면과 또 대면의 그런 장단점을 잘 활용해서 우리 청소년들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직업보다 공감 능력이 뛰어나야 하고 포용력이 필요해 보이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 가장 가져야 하는 능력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선생님은 아무래도 청소년들, 사람을 만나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경청하는 능력, 격려해주는 능력이 좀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왜냐하면 아무래도 청소년들을 대면으로 만나는데 이 아이들의 이야기들을 잘 들어주고 그리고 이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그런 가능성들을 잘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 청소년 지도사들이 이 친구들을 응원하고 지원해주, 지원해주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아이들을 만날 때 그 친구들의 눈을 마주치고 그리고 밝게 웃어주고 말을 먼저 걸고 이런 식으로 그 친구들에게 좀 관심을 갖고 그리고 먼저 좀 많이 칭찬도 해주고 좀 격려를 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 격려라는 말이 여러분들 단순하게 그냥 막 칭찬해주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그 사람의 가능성을 그리고 그 사람이 장점 그런 것들을 좀 발견해주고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우리는 격려라고 보통 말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청소년 지도사들이 이런 청소년들이 가진 가능성을 발견해주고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것이 어, 가장 좀 필요한 능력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네, 한창 진로를 고민하고 고등학교 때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에 도움이 되면서 좀 학창시절을 보낼 수 있기 위해 어떤 경험을 좀 하면 좋을까요? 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을 거예요. 학원, 학교, 집, 뭐, 그쵸? 도서관, 독서실. 아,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어, 공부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그 진로의 방향성을 잘 선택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단순히 내가 대학 진학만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학과, 전공이 무엇인지를 먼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아, 그 전공이 있는 학교는 어디지? 아, 이 학교에 가려면 내가 이 정도의 등급을 맞아야겠구나. 그러기 위해서 내가 지금 현재 성적이 이만큼이니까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겠네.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학교를 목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그 전공을 목표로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공부 성적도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게 열심히 준비, 노력하는 게 정, 정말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그 전공에 있는 그 직업군들 있잖아요. 그 직업인들이 실제로 여러분들 무슨 일을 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자격 요건을 갖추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해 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요즘에 유튜브에서 정말 많은 수많은 직업인들이 자신의 직업에 대한 브이로그를 찍기도 하고요. 선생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청소년 지도사에 대한 영상으로 알려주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적어도 내가 갖고 싶고 해보고 싶은 그 직업에 대해서 내가 아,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이런 학과에 가야 되는구나, 이 정도의 자격을 내가 갖춰야 되는구나 정도는 스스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검색을 먼저 해보고 그에 맞는 노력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셨죠? 그런 노력도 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어디 가서 이 직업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기보다는 제가 알아보니까 이 직업을 가지려면은 이렇게 이런 전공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 걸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게 더 우리 그 직업인 분께서 어, 이 친구는 그래도 굉장히 좀 알아보고 이 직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친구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면 충분히 그에 맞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이들에게 어떤 선생님으로 남고 싶은가요? 아, 이 질문을 듣고서 선생님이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어, 선생님을 그동안 현장에서 청소년들을 만나면서 어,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을 많이 찾아오기도 하고 선생님 책을 보거나 선생님이 강의를 통해서 아이들을 만나고 나면 어, 저는 꿈쌤이랑 얘기하고 나면 용기가 생겨요. 그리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무슨 자신감 같은? 그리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라는 그런 동기부여, 힘이 생긴다라고 많이 말을 해주었어요. 선생님은 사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너무나 고마웠거든요. 단순히 선생님이 응원만 해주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그 친구들이 어떤 방향으로 좀 나아가면 좋을지 대안이나 해결책들도 같이 제안해주고 또 할 수 있다라는 정말 그런 용기를 심어주는 그런 일들이 아, 선생님에게는 굉장히 행복하고 보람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청소년들에게 어떤 선생님으로 남고 싶은가라고 했을 경우에 언제든지 다시 찾아가도 반갑게 나를 맞이해줄 선생님. 시간이 흘러도 아, 꿈쌤은 어, 어, 왠지 꿈쌤한테 연락하면 너무나 반갑게 나를 맞아주고 응원해주고 그리고 어, 힘을 낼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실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꿈쌤을 한번 꼭 만나보고 싶어. 혹은 한번 만나봤다면 나 꿈쌤 또 만나러 가고 싶어. 어, 이렇게 아이들이 만나고 싶은 쌤이 되고 싶어요. <laughs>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도 그런가요? 선생님 만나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선생님 만나러 오세요. <laughs> 선생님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앞으로도 선생님도 음, 이렇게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반에서 꼴등도 했었고 그리고 방황을 많이 했던 여고생이었던 이렇게 꿈쌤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꿈과 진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보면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죠? <laughs> 여러분들은 선생님보다 충분히 멋지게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언젠가 선생님을 또 직접 만나서 같이 우리가 이야기도 나누고 또 서로 좋은 인생의 파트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꿈을 이루면 누군가의 꿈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꿈을 이뤄가고 있잖아요. 선생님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또 다른 꿈을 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분들의 꿈과 성장을 또 반짝반짝 빛나게 도와주는 꿈쌤으로 계속 여러분들 옆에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힘들거나 고민이 생기거나 혹은 누군가한테 하소연하고 싶을 때 선생님에게 메일 주셔도 선생님이 언제든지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생님이 이렇게 청소년 지도사에 대한 직업인 인터뷰를 쭉 열 가지 질문들로 여러분들과 만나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까요?
어, 청소년 지도사라는 직업은 굉장히 매력적이고 또 보람 있는 직업이랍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청소년 지도사를 꿈꾸고 있다면 언제든지 선생님은 대환영! 나중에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정말 청소년 지도사의 꿈을 이루고 선생님과 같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어요. 청소년 지도사를 꿈꾸는 여러분들을 힘껏 선생님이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여기까지 우리 청소년 지도사 꿈쌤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